인지 아침부터 열대야를 보이며 후텁지근한 곳이 많은데요. 대구의 아침 기온 이십오 도, 안동 이십사 도, 포항은 이십육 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 기온도 대부분 지역에서 최고 삼십사 도 안팎까지 올라 어제보다 덥겠고요. 높은 습도에 자외선 지수까지 매우 높음 예상돼 온열질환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폭염주의보 발효 지역도 대구와 경북 남부를 중심으로 더 확대됐는데요. 오늘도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으로 올라 매우 무덥겠습니다. 한편 대기가 불안정해 오늘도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경북 동해안을 제외한 대구와 경북에는 오늘 오후부터 저녁 사이 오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예상되고요. 곳에 따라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해 시간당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로 강하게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대체로 구름 많겠고요. 아침까지는 안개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